사회 현실. 보건의료 분야 50만 개 일자리 창출을 제안한다. 위법, 불법, 편법, 인력 현실은 기필코 해결해야 의료적폐이다. 간호인력 수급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전면 확대는 그림의 떡. 대통령 직속 일자리 위원회에서 보건의료 분야 일자리부터 논의하자. 보건의료인력법 제정과 보건의료노사정협의체 구성을 촉구한다. 2017년 오늘은 제46회 국제간호사의 날이다. 나이팅게일 탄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국제간호사의 날에 대한민국 간호사들은 인간 생명 존중과 간호사명의 표상인 나이팅게일이 되고 싶은 꿈 대신 하루빨리 병원을 사직하는 것이 꿈이 되어버린 참담한 노동현실에 놓여있다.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1호 업무로 일자리위원회 구성에 착수한 것을 환영하며 곧 구성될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에서 보건의료 분야 일자리 창출 방안을 구체적으로 논의할 것을 제안한다. 보건의료 인력 부족과 수급난 문제는 더 이상 방치돼서는 안 될 정도로 폭발 직전의 상황이다. 이제 정부가 직접 보건의료 인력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한다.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었던 보건의료 인력법 제정과 한국형 사회적 대화기구 구성이 차질 없이 조속하게 이행되기를 희망하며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 발족과 함께 보건의료 분야 일자리 창출을 위한 보건의료 노사정 협의체를 즉각 구성할 것과 6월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보건의료 인력법을 제정할 것을 요청한다. 이것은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한 정부의 책무이다. 우리는 보건의료 분야 일자리 창출을 위한 노사정 대타협에 나설 모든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 보건의료노조는 오늘 기자회견에서 간호사복을 입고 사직서를 찢는 퍼포먼스를 연출한다. 이것은 더 이상 간호사들이 인력 부족, 업무량 증가, 3교대 근무, 극심한 감정노동, 폭언, 폭행, 태움, 스트레스, 직무 스트레스, 모성보호 미비, 감염, 안전사고에 시달리지 않고 더 이상 사직서를 품에 안고 다니지 않고 양질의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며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염원을 표현하는 것이다. 인력 부족과 과도한 업무량, 열악한 근무 조건으로 날개를 잃은 대한민국 백의 천사들은 날개를 달아야 한다.
우리 보건의료노조는 지난 4월 21일 문재인 대통령 후보와 보건의료 분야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보건의료 인력법 제정, 모성 정원제 실시 등을 통한 보건의료 분야 일자리 혁명을 추진한다는 정책협약을 체결한 바 있다. 우리는 오늘 국제간호사의 날을 맞이하여 정책협약 이행을 위해 보건의료 분야 일자리 창출을 위한 노정정책협의를 조속히 개최할 것을 요구한다. 2017년 5월 12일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네, 감사합니다.